2025 LCK Challengers League 5주차 경기입니다. 시작과 함께 일단 뭐 와드 지우기 위해서 미드 쪽에 몰려왔었던 양팀 선수들이었습니다. 자, 들어가는데 그대로 뒤쪽으로 빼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엘림도 내려오고 있어요.
이게 bottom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윌러가 밑에 쪽 바위게를 먹고 싶었는데 먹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이거 바위게 두 개 쌍바위게 컨트롤 하겠는데요, 엘림이?
쌍바? 네. 엘림이 초반
기분은 좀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뭐 그라가스가 내려와줘요.
따라가요?
그라가스 내려와요?
예.
따라가는데요. 그리고 레비도 네!
이거 엘림 점멸 없거든요? 엘림 점멸 없거든요?
배치기 이후에
야, 윌러.
대량학살 강타 안 맞았어요. 엘림 체력 얼마 없습니다. 엘림 끌어냅니다.
야. 그리고 레비 너도 위험.
레비도 좋은데 이거?
레비까지 살아가기가 어려워.
일로와.
점멸 쓰고 뒤쪽.
네.
오.
여기까지. 그런데 안 끝난 것 같은데요.
야.
커리어도 있어요.
커리 올라왔어요.
네.
앨리스는 다이브를 잘합니다.
맞았고
위로 올라가고
예 점프
자,
십자가 맞고.
가고
오, 잡았어요.
아!
잡긴 잡았어요.
네.
그래도 언제나 좀 불안 요소 크게 작용하는 것 같거든요.
변수를 줄 수 있죠, 상대방한테.
네.
총 없으니까 그냥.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서포 챔피언들이 미카엘을 가져올 수 있으면 빨리 가주는데 아무래도 판테온이랑 앨리스다 보니까 미카엘은 갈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런 거 갈 시간이 없어요 지금.
예.
네.
자, 그리고 유충 앞쪽에서 엘림이 시원하게 계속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화까지.
근데 엘림 너무 많이 맞았어요? 엘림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이거 체력 얼마 없는데요?
그래도
뒤쪽에 있었던 데이스타까지. 데이스타도 체력 얼마 없습니다. 운명공예 전면까지 쓰면서
윌러
아, 윌러 점멸 없는데 이러면 엠비도.
윌러를 먼저 잡아줍니다.
아 이거 구도가 아니 오케이 브리온 치고 나오는 구도가 되게 좋았는데요.
그리고 MB까지. 또 레비는 그냥 앞에 커리어까지
와?
와!
잡아줍니다.
오케이 브리온!
오케이 브리온!
그렇다고 다른 라인에서 상대가 빈틈을 보이고 있냐? 그것도 아니고 잘 큰 요네 잘못 건들면 뭐 난리 날 것 같고.
그렇죠.
예, 릴리아가 좀 썰렁한 KDA이긴 한데 CS가 괜찮거든요. 그리고 릴리아는 저렇게만 템이 나와도 전투력이 발휘될 만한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아서 골드 차이는 별로 안 나고 뭐 오브젝트 상황을 보면 이후의 흐름을 좀 더 봐야 되나 싶기도 한데 오케이 브리온이 플레이가 편해 보입니다.
네.
그렇죠.
레비 선수를 제외한 다른 라인에서의 모든 성장이 앞서 있습니다.
먼저 압박하는 거죠.
윌러 때리고 오히려 현월수호
먼저.
야, 그래도 현월수요.
들어가요. 우리 뒤쪽 쌍권
근데 이거 MB 정면.
쌍권 종면사!
종면사
어우, 안 들어갔고.
네.
뒤에서 MB가 잘 긁어줬는데.
MB. 그래서 기절시킨 이후에 MB 아니
일로 와. 너 정화 없잖아. 너 정화를 안 들고.
너 정화 없잖아.
오!
오, 살았어요.
살아가네요.
근데 뒤에서 요네가.
요네 운명공예.
뒤에서 요네가.
잘해!
그래서 여기서는
잡았는데!
본대!
판테온을 잡았고요.
네.
본대!
오, 커리어 살았고요.
자, 그런 모습들이 서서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호막을 선택을 해줬었던 MB와 풀 선수예요.
그래서 보호막을 선택한 만큼 상대방의 그런 CC기 사정거리를 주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네. 맞습니다. 물론 오케이브리온이 쏠쏠하게 득점을 하고 있긴 한데요.
조심해야겠죠. 네. 네.
특히 요네 4kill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건 맞는데 <laughs> 드래곤 템포가 뭐 빠르거나 그러진
그렇죠.
아, 이거 한 마리도 안 가져갔네요, 이거?
않습니다.
서로 일단 안 챙겼어요.
<laughs> 아니 그래서 이게 게임이 생각보다 길어질 수도 있으려나?
아, 이 정도면 드래곤도 많이 서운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라가스가 위쪽에서 요네
자, 뒤쪽에서 그래서 윌러 안쪽 궁극기 있어요. 현월소 쓰면서 불이, 아니
상대도 와요.
HP가 너무
불이
아니
다 죽었어요?
한가운데 있는데요? 아니 불이
불이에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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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아니 이게 그림이
이어서
요네
요래.
스타리 아!
요네 요네 아지르한테 들어갔어요.
이게 뭐 불이랑 스타리지 가버리는데요? 전령은 어쨌든 가져갔습니다.
아니 이게 흐름이
네.
조금 이상해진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이제부터 다시 뭐 수습을 해봐야겠죠.
네.
그렇죠.
<laughs> 네, 미드를 깔끔하게 먼저 밀 수 있으니까.
미드 밀고! 오, 술통 폭발.
오,
그리고 스타리지 또 다시?
아니
스타리
안
요네가
좋았는데,
일어나요? 아, 스타리지 또 끊기는데요?
그래도 소보로를 죽여주긴 했지만 잘 크고 있는 요네가 두 번 연속 죽은 게 제일
네.
그렇죠.
크죠.
이게 판테온한테 뭐 현상금 들어갔다고 난리가 난다 뭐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포탑까지 밀면
그러게요. 네. 아,
또 뭐 같이 성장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반대편에서는
반대쪽에서.
데이스타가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Bottom 서폿을 제외하고는 말씀해주신 대로 BNK 피어엑스 유스 선수들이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니 지금 아지르가 아이템이 완전 빵빵하게 나와버렸는데요.
네.
투코어 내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요.
저희가 눈으로 다 보고 있었는데도 뭐지 싶을 정도로 어?
네.
아, 뭔가 살기 감지? 카이스트 방패? 들고 뒤쪽에 있었던 스타릿.
전멸.
뒤쪽으로 빠져나가기는 했는데 그러면 이거 2대1 아닌가요?
이게 신짜오가 전투력이
스타리.
2대1 아닌가요?
좋거든요.
스타리.
이거
신짜오가 전투력이 좋거든요.
1대 패택이야!
스타리.
3death! 세 번째!
아니 제일 중요한 요네가
3세 번! 네.
400에서
네.
네.
431이래.
4-3-1.
400이었어요. 제가 봤어요.
저도
400이었어요.
저도 봤어요.
봤어요.
그리고 또 뭐 그라가스 대 사이온은 사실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예,
네.
남내나요?
어쨌든 먼저 라인을
조금이라도 밀고 있잖아요.
예, 예,
그라가스가 주도권이 있다는 거죠?
네.
그라가스가 더 편하게 밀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도 미드를 오케이브리온이 잘 지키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다가 갑자기 판테온이 점프 하면서 사이온이 우와 하면서 개입하면서 변수를 만들어낼 확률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되게 삐그덕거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이 아타카 친 건 진짜 아니고.
아, 이거 한 방에 갔어요.
카이스 녹았어요. 이러면 엘림 점멸도 빠지죠, 엘림이.
카이스트가 한 방에 엘림 이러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네, 이게 뭐, 예, 뭐 스택 싸움에서 뭐 하려고.
그만 때려!
MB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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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가
그만 때려!
아니, MB
MB가 MB가 MB가
MB,
여보세요?
어우, 일단
아우!
잡긴 잡았습니다. 예, 하지만 네, 브레이크 죽었고요.
잡았습니다. 예.
관계 진영! 스타릿! 이거 한 번 더 죽으면 이거 네.
아니, 파피오
네, 이로사?
서로 서포터가 오면서
점프. 아, 근데 이게 커버 느낌이면 조금 아쉬운데요?
네.
저만은 없어요. 네, 저만 없어요.
아, 이거 그래. 아!
아니!
갔어요, 이게!
그래도 불이
그래도 미포 해줘.
어?
미포 일단 해줘. 예.
그리고 미스포춘이 왜 요즘 좋은 원딜이냐, 미드 주도권을 가지고 이동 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bottom top에 먼저 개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안 밀려요, 미드에서. 예.
네.
그리고 BNK PXS도 분명 리드하고 있긴 합니다만,
어허.
어허,
그래서 스타릿을 잡아내자, 이거?
너 점멸 없잖아.
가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거?
너 점멸 없잖아.
분명공인 배치기.
죽었죠?
아, 안 됩니다.
이거 살짝 낚인 거 아니었나요? 그런 생각도 저는 조금 드네요.
자, 현상금.
조냐까지 나왔네요.
네.
이러면 이제 play making도 상황에 따라 할 수 있는 흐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아, 이게 오케이 브리온의 어떻게 보면 유일한 긍정적인 포인트가 미드 1차를 오래 지키고 있다라는 것이었는데 그것도 의미가 없어졌고, 요네가 사이드 압박을, 아니 미드 2렙 차이, 순간적인 2렙 차이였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서 뭔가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필요하다? 뭔가 필요하다. 근데
근데
승부다!
BNKPX 아는데요, 이거?
아타칸은 먼저 치면
승부다!
아는데요, 이거?
80%는 좋지 않다.
아는데요, 이거?
승부야! 이게 돌을 던지는 거야!
먼저 치면 좋지 않은
돌을 던지는 거예요? 승부예요?
승부야!
구도가 나오는데 그래도
승부 맞아요? 안정 불성 폭발? 2000대 스타릿이 들어갑니다.
2000!
엘림이.
아, 장권총난사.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엘림 마무리가,
아,
예.
엘림이 마무리가
아니
근데 이게
됐어요.
화면에 아타칸을 먹은 건 좋은데 꽃을 먹어야 되거든요.
레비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카이스.
그렇죠. 탑타칸인 것도 아니고
네.
꽃을 먹어야 돼요.
탑타칸이라서.
아, 남아있는 꽃.
그래도 네.
아이고.
아, 그리고 또 3kill을 내줬습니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돌을
네. 아, 그리고 바로
아,
던지는 결과가 나와버렸죠.
뜁니다. 어느새 골드 차이가 꽤 유의미하게 벌어집니다.
네.
6천 차이.
이제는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졌다.
네.
그렇죠.
눈에 보이는 골드차보다 더 차이가 벌어져 있는 상황이다.
아이고, 그리고 윌러가 모자령 소주예요.
어이구, 이제 윌러는 거리낌 없이 들어가요. 어이, 카이스가 카이스.
모자령.
아니 미친 전투력 진짜.
와우!
윌러!
야, 윌러 요즘
윌러?
와.
진짜 날이 서 있습니다.
네.
잘해요.
그리고 이제 소보로와 레비 교전은 어느 정도 이제 끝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이구, 엘림 점멸이 있는데 넘겨졌습니다.
들어갑니다. 관계 진영! 제이스타가 끌어오고 있습니다.
이대로 게임 끝내려고 하는 것 같죠?
억제기도 파괴가 됐고요.
BNK PXS 입장에서도 오늘 경기 진짜 중요했거든요.
네!
네.
예.
페페!
연패 흐름이 좀 안 좋았는데 시원하게
아이고,
연패!
2대0 완승으로.
끊어내나요?
미드 쪽에서는 스타릿이 소보로를 잡고 오고 있긴 한데,
완승으로! 쌍권총 난사! 뒤쪽에 있었던 MB!
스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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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리.
자, 비전 이동 통해서 MB 잡아냈어요.
아,
그런데 남아있는 선수들이 아, 딜러진이 좀 부족합니다.
스타릿의 속죄 슈퍼 플레이가 나왔고
네.
네.
시원찮은 판이었는데
윌러가
윌러 들어가요.
네.
띄우고 떨어져
윌러 들어가요. 와우!
아니 그냥
기가 카이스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카이스 살아갈 수 있나요? 죽었고요.
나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플레이네요.
레비, 여기가 어디지?
윌러.
여기가 어디지? 레비?
내가 길을 만든다.
막아 레비!
끝내자 이제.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안 될 것 같은데요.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
파괴가 됩니다.
제제.
GG BNK PX 6수였습니다.
와, BNK 피어엑스 유스 오늘 보여준 폼이 예사롭지 않네요.
아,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체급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인 것 같고요.
네,
특히 윌러, 이 윌러 선수가 좋은 챔피언들 그리고 0tier 1tier 챔피언들을 잡았을 때 보여주는 이런 퍼포먼스 자체가 다른 선수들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맞습니다. LCK에서 오랫동안 뛰었던 선수잖아요.
네,
그렇죠.
두 달 넘게 활약을 했던 선수잖아요.
네,
그런 선수다운 value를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BNK 피어엑스 유스 오늘 경기 만약에 지면 3연패였습니다.
아,
2라운드를 굉장히 기분 나쁜 상태에서 맞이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2연패를 기록하고 있었던 최근 흐름을 2대0 완승을 기록하면서 끊어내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뭐 선수들이 모두 뭐 완벽에 가까운 플레이만 계속 보여줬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
예.
중간중간에 미스도 있었고 성장이 뒤처진 장면도 있었고 약간 의아한 판단도 있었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요, 승리입니다.
그렇지요.
그렇죠.
이기면 다 회복되고 이후에 플레이도 더 개선이 되고
네, 잘한 거예요. 네,
예.
자신감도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이어지는요, 윌러.
윌러. 어찌 보면 당연한 POG인 것 같아요, 이번 판은.
네,
아무래도 윌러 선수가 초반부터 벌어줬었던 플레이와 후반부에 보여준 그 용맹한 진격이 POG 받을 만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laughs> 아, 이번에는 윌러 찍으셨나요?
네, 윌러 찍었습니다.
<laughs>
<laughs> 이번에는 윌러가 너무 독보적이었기 때문에 만장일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윌러 찍었습니다. 네. 표가 많이 갈리진 않았을 것 같은.
네,
만장일치 윌러.
아, 만장일치.
예.
네, 윌러라고 하네요.
예. 와.
뭔가 신짜오랑 좀 닮았어요. 네, 네, 맞아요.
아유, 잘생겼어요. 용맹하고.
자, 과연 윌러 선수 POG로 선정이 됐는데 어떤 이야기들 들려주게 될지 우리 오경 아나운서와 함께 윌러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